심화되는 가운데 구미국가산단 입주업체들이 재생에너지 도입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. 원가도 낮추지만 무엇보다 탄소 배출을 줄여 RE100 등 글로벌 에너지 규제에 대비해 수출 경쟁력을 확보하는 게 절실하기 때문입니다. 이종훈 기자의 보도입니다.
스마트폰의 카메라 모듈을 회로 기판에 붙여 대기업에 납품하는 이 업체는 지난해 12월 199kW급 지붕형 태양광을 설치했습니다. 6개월간 전력 사용량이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30%가량 줄어 59톤의 이산화탄소 배출 감소 효과를 거뒀고 판로에도 청신호가 켜졌습니다.
뭐 에너지 세이브 관련된 부분들이 이제 부각되다 보니까 저희 고객사라든지 파트너사에서 아, 중소기업이지만 그런 정책들을 경영에 반영해갖고 도입을 하고 있군요 라는 되게 좋은 피드백들을 보여주셨고요.
업체는 사용 전력의 100%를 재생에너지로 충당하는 RE100을 장기 목표로 하반기에 60kW급 태양광을 추가 설치할 계획입니다.